어, 자, 사자성어와 한자, 다음은 반포지효입니다. 그래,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뭐랄까, 만나는 것 중에 아주 중요한 게 바로 이 효 되겠습니다. 효도 효. 그래, 어렸을 때는 부모님께서 자식을 이끌고 이제 뭐랄까, 키우고 보살피고 이랬는데, 나중에 이제 부모님께서 연로, 연로하셔서 거동도 불편하시고, 또 힘, 힘도 쇠약해지시고 기억력도 이렇게 희미해지실 때, 그때 자식이 이제 부모님을 잘 봉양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것을 이제 그래 까마귀에 비유했겠습니다. 그래, 돌이켜 먹이는 효도 이런 뜻인데, 이거 어, 사전에 찾아서 해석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까마귀 새끼가 자라서 늙은 어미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는 효라는 뜻으로 자식이 자라서 어버이의 은혜에 보답하는 효성을 이루는 말, 반포지효. 그래, 이제 자, 여기서 이제 그래 효도와 관계됐는데, 그래 아무리 자식이 부모님께 효도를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 은혜를 갚기가 어렵다 합니다. 그래 아무리 부모님을 업어다 업어다 주고 또 목욕시켜 준다 하더라도 그래 부모님의 효도, 자 부모님의 그 은혜를 갚기가 어렵다 하니까 그래 자식으로서는 참 이게 정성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 보면은 요 먹일 포가 있는데 이제 요 글자 한 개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클보입니다. 요 클보. 그래, 크다 이런 뜻의 클보인데 사람 이름에 들어갈 때는 대체로 이제 두보가 있겠습니다. 막을 두 해가지고 그래 두보, 당나라 시인 이백과 두보가 있을 때 그 두보에 요 클보가 들어가고, 여기에다가 이제 에, 여기서 이제 어, 그래 어, 옷을 나타내는 요 옷의변이 쓰이면은 이제 기울보, 그래 실로 깊는다 할 때 기울보. 그래서 이제 보충수업 할 때 그래 기울, 그래 기울보. 그리고 수레가 들어가 있으면은 요게 도울보가 되겠습니다. 그래 보좌관 할 때 도울보. 그 다음에 이제 입구가 붙으면 이제 음이 포로 되면서 먹일포. 그 다음에 이제 삼수변 물이 붙으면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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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물가 포해도 되고 이제 개 포해도 되고, 그래 요거 이제 포구 같은데 이때 이제 포 요렇게 음이 포로 되겠습니다. 어. 자, 그래 반포지효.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효도와 관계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풍수지탄이라고 한답니다. 풍수지탄, 풍수지탄. 음, 그래 바람풍도 있고 나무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조사 지, 이제 탄식할 탄 요렇게 써서 풍수지탄.
이거 뭐 중학교 한문 교과서, 고등학교 한문 교과서에 많이 나와서 우리가 많이 외웠던 문장이 되겠습니다. 수욕정이 풍부지하고 자욕양이 친부되라. 아, 나무가 고요하고자 하나 바람이 그치지 아니하고 자식이 부모님을 봉양하고자 하나 어버이께서는 기다리지 아니하시다. 할 때 그때 이때 이제 그래 수욕정이 풍부지하고 자욕양이 친부되라. 그래 우리가 많이 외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풍수지탄, 그래 자식이 부모님께 효도하고자 하나 부모님께서는 이 돌아가시고 계시지 않음을 이리 한탄한 것이라 한다 합니다. 그래 그거 사전에 찾았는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아, 그래 바람과 나무의 탄식, 효도를 다하지 못한 채 어버이를 여인 자식의 슬픔 되겠습니다. 아, 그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게 이거 친할 친은 그래 어버이 친으로 한 한문에서 많이 쓰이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 그 사전에 검색해 보니까 한시 외전에 나오는 말이라고 해서 어, 그래 있는데 나무가 나무가 조용히 있고 싶어도 바람이 그치지 않고 자식이 봉양을 하려 하지만 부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한번 가면 쫓아갈 수 없는 것이 세월이요, 떠나가면 다시는 볼 수 없는 것이 부모님입니다. 그래 이런 문장에서 이제 나왔다 합니다. 풍수지탄. 그래 옛날에 이제 자식이 부모님께 하는 그 효도의 방법 중에 한 개가 이제 혼정신성이 있다 합니다. 혼정, 그래 이게 어두울 혼인데 뭐 날점을 혼 해도 되고, 그래 저녁에는 잠자리를 정해드리고 새벽에는 그래 새벽신, 어, 새벽신 살빈성, 새벽에는 문안을 살핀다. 이게 바로 혼정신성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해석할 때 그래 뭐랄까 어두울 때는 정하고 새벽에는 살핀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이런 것은 굳어진 표현이기 때문에 그래 그래 저녁에는 잠자리를 정해드리고 정하고 새벽에는 문안을 살핀다, 이까지 다 해석해 주는 게 이제 맞다고 합니다. 그래 이게 어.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효도에 대해서 봤는데, 그래, 부모님께 또 책에서 읽으니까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마치 집 안에 신을 모시는 것과 같은 것이라 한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라고 한답니다. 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해서 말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자식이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은 가르치고 배우고 그래 뭐랄까 자꾸 자꾸 이렇게 마음에 염두에 두고 그래 실천하고 노력해야만 이제 이 효가 쇠퇴하지 않는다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제 그냥 일상적으로 뭐 평범하게 생각해 보면은 나중에 늙으신 부모님을 봉양하는데 소홀함이 많아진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효도에 대해서는 자꾸 배우고 익히고 마음에 늘 뭐랄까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